안녕하세요. 보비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911 카레라 4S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20년 11월식으로 5,900km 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신차가 2억 4,610만 원에 상당하는 까브리올레 모델입니다. 듀얼 모 플러입니다. 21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엔진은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콘과 패드시프트 주행 모드 전환 시스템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5,971km 입니다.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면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리면서 오픈에어링이 가능한 포르쉐 911 카레라 4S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